제가 암이라고요? 나 진짜 이랬잖아, 막 울면서. 저 29살이에요. 머리가 이렇게 하면 그냥 쑥 뽑혀, 이렇게. 그때 되게 절망스럽고. <laughs> 짱구는 못 말려 아니냐.
아, 우리는 이렇게 진지한 게 안 돼.
나 때문이야. 편집, 편집. 나는 포토그래퍼야. 아, 이러면서. 너무 어색하다. 자꾸 카메라를 의식하는.
뭐 그런 거
여러 가지 하고 있어요.
여러 가지 어떤 일을 다 하시?
사진을 찍고 인터넷 쇼핑몰도 하고 있고요.
항암 치료를 그만둔 지는 얼마나 된 거예요?
2년 됐지.
와, 어,
2년 동안 계속 패스 3개월마다 3개월씩 수명을 연장받는 느낌이야. <laughs> 한참 인터넷 쇼핑몰을 시작했을 때, 그리고 그게 되게 승승장구하던 찰나에 우리 엄마가 쓰러진 거거든.
어, 음,
내가 촬영을 해야 되고 나는 혼자서 일을 했기 때문에 내가 쉬어버리면 이걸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야.
음,
되게 불가능한 상황이었거든, 모든 것들이. 왜냐면 나는 엄마가 한쪽 오른쪽 편마비 때문에 거동이 불편하신 상황이었는데, 그럼 화장실을 가더라도 내가 옆에 있어야 화장실 갈 수 있는 거야.
음, 음,
근데 일을 완전히 놓지 못하고, 왜냐면 나도 먹고 살아야 되고 엄마 간병해야 되고 아니 그러면서 되게 운이 좋았던 것 같아.
음,
그때 되게 장사도 되게 잘 되고 동생한테 되게 많이 의지하고 되게 많이 부탁을 하고 그 친구가 나 대신 일을 되게 많이 해줬어.
음,
그러면서 이제 엄마가 돌아가셨잖아. 엄마가 돌아가시고 진짜로 쉬지 않고 일만 했어, 나는. 더 강해져야 한다. 그리고 약한 모습을 보이면 안 된다.
음,
그리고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잘해서 잘 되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약간 그렇기 때문에 정말 앞만 보고 달리고, 그리고 그 당시에 술도 내가 되게 많이 먹었어.
음, 음, 음,
술도 거의 맨날 먹었고 술 취해서 사는 거지.
음,
<laughs> 낮에 막 열심히 일하고 밤에 술 취해서 막 살고 그렇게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배가 너무 아픈 거야.
아, 음,
처음에 이제 배 아파요 했을 때는 아, 나이가 어리니까 과민성 대장증후군 아니면 뭐 심각하면 크론병 같은 거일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내시경을 해보자라고 한 거고.
음,
그래서 나도 그때는 아, 난 당연히 과민성 대장증후군이겠지 했어.
음,
근데 딱 내시경을 딱 했는데 나한테 가족이 없냐, 가족이 보호자 없으시냐, 막 이 질문부터 하니까 느낌이 오잖아. 불길한 느낌이 적중했어. 그래서 혹시 저 암인가요? <laughs> 그 드라마처럼 혹시 저 암인가요?
어,
이랬는데 그런 것 같아요 이런 거야.
어,
물론 해봐야겠지만 육안으로 봤을 때도 나도 내 사진을 육안으로 봤는데 상태가 이거는 막 출혈도 심하고 되게 하얗고 되게 빨갛고 막 이래.
조직 검사를 해봐야겠지만, 이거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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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래 깨끗해야 되거든. 그날 바로 입원했어. 바로 입원하고 바로 수술.
바로 수술?
바로 일주일 뒤에 수술했고,
그때부터 항암 치료를 시작한 거군요.
응. 수술하고서 한 2주 뒤에 시작했지, 항암 치료. 근데 그때 교수님이 그랬어. 아, 이제 수술 잘 끝났으니까 보약 맞아야지. 이래서 내가 보약이 뭐예요? 그러니까 항암 치료래.
아,
그래서 너무나 환자를 잘 배려해 주신 교수님이 너무 성품이 따뜻하셔서 내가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 되게 별거 아니라는 듯이 잘 이겨낼 수 있을 거야. 뭐 별거 아니라고.
음, 음.
보약이라고. 되게 몸에 좋은 보약.
죽지 않아.
근데 막 머리 숭댕이 빠지고 막 <laughs> 그랬었어.
아, 진짜 그랬어요? 머리가 빠졌었어요?
그랬지. 뭐 거의 그냥 볼록이었지. 이렇게 하면 이게 1차, 2차까지는 괜찮은데 딱 3차 넘어가는 순간 머리가 이렇게 하면은 그냥 쑥 뽑혀 이렇게.
아, 쑥 빠지는?
그때 되게 절망스럽고 머리 감기 되게 무서워. 막 울면서 감아 하면서 막 숭. 근데 그리고 베개에 머리카락이 아침에 일어나면 이렇게 쌓여 있어.
어쩌면은 부모님이, 그러니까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그거를 이제 일로 풀고, 그리고 다행히 하는 일이 잘 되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을 때 갑자기 또 시련이 온 거잖아요.
음.
저는 세상이 원망스러웠을 것 같아요.
그때 그냥 그런 느낌이었어. 차를 타고 막 가는데 누가 확 그냥 급브레이크 확 밟아서 내 인생을 멈추게 한 느낌?
음,
도대체 무엇을 위해 돈을 벌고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무엇을 위해 사진을 찍고 그것들을 생각하게 되더라고.
어, 음,
그냥 삶의 의미.
음, 음.
그동안 그냥 내가 당연하게 누리고 있던 모든 일상들. 그게 당연한 게 아니었구나. 이걸 깨달은 거야.
그게 되게 우리는 쉽게 얘기하지만 그거를 그런 식으로 경험해보지 못하면 절대 느낄 수 없는 감정인 것 같아요.
내가 아무리 잘 살고 오랫동안 살고 장수하고 무병장수하고 싶어도 이건 내가 할 수 없는 거야. 왜냐면 나 영양제 엄청 하루에 7알씩 챙겨 먹었던 사람이야. 술도 먹으면서.
음, 음. 그럴수록 잘 챙겨 먹어요. 저도 그랬어요.
간에 좋은 거 막 이런 거, 밀크시슬 막.
어, 가야죠. 우루사 이런 거. 어.
맞아, 맞아.
한국에서 시켜 먹었어요.
음.
한국.
그니까. 물론 주어진 일은 열심히 해야 되는데, 목적을 알아야 되는 것 같은 거야.
어, 그쵸.
내가 이걸 하는 목적. 음,
내가 아침에 눈을 떠서 뭔가를 할 때 그 일을 하는 이유.
맞아.
그게 되게 진부한 게 들리는 좀, 그러니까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든지, <laughs> 어쨌든 그런 건데, 꼭 우리가 한 번쯤은 생각해 봐야 되는, 특히 젊은 시절에 그런 시기가 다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
근데 그게 조금 누나는 좀 세게 온 거죠?
너무 세게 왔어. 나는 5년 후, 10년 후 나의 미래를 계획하지 않아.
어, 그것도 공감 되게 많이 돼요. 저 그 질문을 유독 많이 하세요, 저한테. 요즘 뭐 인터뷰 같은 걸 하면 앤드류의 최종 꿈은 뭔가요? 뭐 최종 목표는 뭐죠? 뭐 5년 뒤에는 어떤 일을 하고 싶나요? 이런 거 하는데 제가 계획대로 된 일이 여태껏 <laughs> 지금 30년? 긴 인생은 아니었지만 내가 계획했대로 된 게 하나도 없다고. <laughs> 근데 뭘 인간이 <laughs> 뭘 그 계획을 갖고 살다 보면 그게 흐트러졌을 때에 대한 허망감이랑 이런 게 너무 크다 보니까 차라리 내가 오늘 하루하루 열심히 살다 보면은 뒤돌아봤을 때
맞아. 맞아, 맞아.
저는 처음 들어보는 개념이었어요. 잘 죽는다.
음, 음.
웰다잉. 그 얘기를 해줬잖아요. 그걸 생각해 본 적이 전혀 없거든요.
태어나고 죽는 거는 정해진 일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잘 살고 잘 죽는 게 나는 생각해봐야 하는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삶을 너무나 <clears throat> 무한하다고 생각하고 살아가는 거지. 삶은 너무 유한한 건데. 그래서 그 삶이 무한한 것처럼 막 영원히 살 것처럼
특히 젊을 때 그렇죠.
잘 산다는 게 결코 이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벌고 내가 하고자 하는 꿈을 이루고 많은 권력과 어떤 그런 것들을 거머쥔 그거를 결코 잘 산다고 할 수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세상이 너무 정해놓은 잘 산다의 기준이 너무 허망하지.
지금 하고 있는 쇼핑몰 더 키울 수 있잖아요.
그치?
더 많이 사입하고 더 많이 물건을 만들고 할 수 있잖아요.
음, 음,
근데 안 하잖아요.
음,
나는 제가 잘한다고 생각했거든요.
음.
근데 그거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laughs> 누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 돈 버는 일에 얽매이고 싶지 않고 그냥 소소하게 내가 자급자족할 수 있을 만한 벌이만 되면 난 행복할 수 있고 그러니까 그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 앤드류가 썼던 목차 중에 그런 거 있었잖아. 내 통장에 500만 원 없어도 불안하지 않았던 그 부분이 있었잖아.
네. 근데 그땐 20대잖아요.
아, 이제 결혼도 해야 되고 약간 그런 건가?
그러니까 20대 때는 그게 괜찮았는데, 그러니까 20대라는 게
그러니까 그게 점점 미래를 위해 살아가는 거지. 응. 그 미래에 내가 통장에 얼마 없으면 약간 불안한, 그러니까 그 불안함이 계속 생기고 그 불안함을 메꾸기 위해서 매일 뭔가 막 계속 계속 일을 하고.
일하는 거랑 누나가 하는 프로젝트 이게 몇 대 몇이에요?
사실 프로젝트가 거의 7인 것 같아. 7. 그리고 1, 3.
와, 진짜 적게 한다, 그럼 일을.
그치. 1 거의
그게 돼요?
돼. 돼.
와. 수익 활동이 되고, 그리고 나머지 7시간에 내가 하고 싶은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음, 맞아, 맞아.
와, 너무 멋있다.
나는, 그러니까 1이 9.
전 9. 9.
근데 그 어떻게 보면 그게 되게 맞는 거잖아. 그게 맞는 거야.
그렇죠.
돈이 되면 더 재밌고.
아, 좋아하는 일인데 그게 돈이 되니까.
어.
근데 이제 좀 돈이 안 되는 프로젝트도 할 수 있는 여유를 갖고 싶어요. 누나처럼.
근데 뭐 나는 너무 지금 되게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영리하고 너무 총명하게 잘하고 있잖아. 총명의 아이콘.
감사합니다.
총명.
<laughs> 총명.
나 자신을 잘 알아야 되는데. 소크라테스. 너 자신을 알라. 나 그거가 그냥 기초야.
맞아, 맞아. 그거를 뭐 누나는 뭐 방법이 있었어요? 특별한? 저는 저 스스로에게 질문을 실제로 이렇게 육성으로 했어요.
드류야.
제가 되게 유명 언론사에 인터뷰를 받는다는 느낌으로.
오, 시뮬레이션을 했구나.
시뮬레이션 했어요, 실제로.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인터뷰를 했잖아요. 소름이 돋는 거예요. 내가 이거 예전에 진짜 몇 년 전에 바닷가에서 혼자 성수맞게 앉아서 하던 건데.
자기 인터뷰 되게 좋다.
앤드류 씨는 꿈이 뭔가요? 그럼 저 혼자 그걸 말하고 앤드류 씨는 꿈이 뭔가? 그럼 그거를 더 웃긴 거 뭔지 알아? 그때 미국에 살았었잖아요.
음.
내가 미국에서 유명해져서 영어로 인터뷰를 하면 나 이렇게 대답해야겠다. 그걸 영어로 연습을 한 거예요. <laughs> So <laughs> 그렇게 풀었던 것 같아. 나 너무 대우를 못 받고 회사에서 막 맨날 거절당하고 맨날 이러니까 나라도 <laughs> 내 서포터즈가 돼줘야겠다. 남들이 인정 안 해주면 내가 나를 인정해줘야지 이러면서.
자기 인터뷰 되게 좋다.
어.
나는 한참 나 자신에 대해서 한참 막 자아가 끌어오를 때 있잖아. 과연 난 누구인가? 난 어디서 왔는가?
음.
죽어서 어디로 가는가? 막 이런 <laughs> 고민 진짜 많이 했는데 그때 사실 나는 이소라의 프로포즈를 좀 즐겨봤어.
음. 어울린다 뭔가.
그때 그러니까 이소라의 음악에서 음악뿐만 아니라 되게 인터뷰처럼 막 이야기하잖아.
아,
근데 거기에 꼭 내가 인터뷰하러 간 사람처럼 <laughs> 비슷하다.
비슷하네.
인터뷰하러 간 것처럼 아, 이 이소라 언니가 나한테 이런 질문을 하면 나는 이렇게 대답할 것 같다. 막 그렇게 계속 시뮬레이션 하면서 <laughs> 그러면서 생긴 게 나는 내가 저 사람의 앨범 자켓을 꼭 찍어주고 싶다.
오, 아, 그런 생각 하면서,
그때. 내가 나중에 포토그래퍼가 되면 저 사람의 앨범 자켓을 꼭 찍고 그게 거의 목표였지, 처음.
음, 그 일이 그거잖아요. 어쨌든 사람들 관심을 가져와야 되고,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사람인 거니까, 앤드류가.
좀 답을 찾은 것 같아. 그러니까 뭐 정답은 아니지만.